안녕하세요. 27살 여자입니다. 남친과는 1년 반 정도 사귀었고 결혼을 약속한 후 얼마 전 상견례를 진행했습니다. 아직 날은 안 잡은 상태이고요. 오늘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 결혼을 해야 할지 고민이 돼서 글을 써봅니다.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돌아가셨고 외할아버지도 어릴 때 돌아가셔서 외할머니 한 분만 계십니다. 제가 어릴 때 아빠가 사고가 크게 나서 병원에 좀 오래 계셨는데 엄마가 일하랴 아빠 병간호하랴 집안일하랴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해서 할머니가 딸 힘든 거 보기 싫다며 도와주러 저희 집에 올라오셨었죠. 그 이후부터 저와 제 동생을 돌봐주시는 것도 집안일을 다 해주신 것도 전부 외할머니였습니다. 소풍이나 체험학습으로 도시락을 싸가야 하는 날이면 손녀딸 기죽을까 싶어 김밥과 함께 좋아하는 반찬들도 가득 싸주셨고 학부모 참관 때에도 할머니가 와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엄마가 혼낼 때 너는 왜 애를 혼내냐? 우리 손녀 잘할 거다. 빨리 죄송하다고 해라. 하며 감싸주셨고 지금도 우리 손녀, 우리 손녀 하며 예뻐해 주십니다. 아빠가 건강해지시고 나서는 도시에 계시는 게 힘드시다며 원래 계시던 시골로 내려가셨지만 적어도 두 달에 한 번은 일부러 내려가서 찾아뵙고 있습니다. 지금도 내려갈 때마다 손녀가 좋아하는 거라며 고기며 과자며 싸주시는데 이제 안 먹는다 해도 챙겨가라며 뭐든 주시려고 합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은 전화 통화를 할 정도로 할머니와 사이가 정말 좋은 편이죠. 지금은 허리도 굽고 건강도 안 좋으셔서 거동이 조금 불편하시지만 그래도 친구 있고 집 있고 밭 있는 시골이 좋으시다며 계속 시골에서 살고 계십니다. 거동이 불편하셔서 사촌 오빠들 결혼식 때 못 오셨기에 그래도 제 결혼식 때는 와주셔야 해요 하고 말씀드렸지만 늙은 할머니는 걱정 말라며 니들 잘 사는 것만 보면 된다고 하십니다. 전화할 때마다 우리 강아지, 우리 손녀하며 예뻐해 주세요. 아무튼 결혼식 날짜는 아직 잡지 않았지만 상견례도 했으니 남친도 저희 할머니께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번 주말에 같이 내려가서 인사드리고 근처에서 놀고 오자 했습니다. 그런데 제 말에 표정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러고는 잠시 후에 미안한데 난 좀 불편해 하고 말하는 겁니다.
해서 뭐가 불편해. 어차피 어른들께 인사하러 가야 하잖아. 하고 말했더니 할머님이 너한테 소중한 분이라는 건 알지만 결혼 전에 여친 외갓집에 인사 가는 경우는 못 들어봤어. 할머님도 불편하실 거고 나도 불편해. 어색할 것 같아. 차라리 그냥 주말에 우리 둘이 쉬러 가자. 하고 말하는 겁니다. 이때 좀 어이가 없어 뭐가 불편하고 뭘 못 들어봤냐 따졌습니다. 저는 이미 남친 친가와 외가에 가서 인사를 드리고 온 상황이었기에 왜 나만 그래야 하냐고 하면서요. 그랬더니 너는 며느리 될 사람이고 나는 사위 될 사람이야. 사위는 장모님도 불편해하는데 할머님은 더 불편하실 거야. 할머님이 올라오셨을 때 그때 얼굴 뵙는 거면 모를까 내가 찾아뵙는 건 어색하고 이상할 것 같아. 이러는 겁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아. 이상한 것도 많다. 어른께 인사를 가야지 어른이 오빠한테 인사하러 와야겠어? 하고 물었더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며 무조건 불편하답니다. 그러면서 본인 친가나 외가에 가는 게 불편했으면 얘기하지 그랬냐며 오히려 짜증을 내더라고요. 당시에는 아무 말 없다가 왜 이제 와서 그러냐고요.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나는 당연히 어른께 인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한 거야. 정 그러면 다음 달 우리 휴가 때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휴가 보내자. 그러고 올라오는 길에 잠깐 들려서 인사하자. 손녀 사위 될 사람 얼굴도 못 보고 결혼식 올리는 건 아니잖아. 하고 좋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건 예의가 아닌 것 같다며 생각 좀 해보자네요. 그러면서 제 표정이 안 좋으니 화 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그 상태로 더 같이 있다가는 대판 싸울 것 같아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으니 그냥 집에 간다 말하고 와버렸습니다. 결혼할 상대의 할머님께 인사드리러 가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가요? 피곤해서? 거리가 멀어서? 어차피 운전은 제가 하고 갑니다. 제대로 된 이유나 핑계 같은 것도 없이 그냥 불편하다 아닌 것 같다는 말만 하는데 집에 와서 생각해 볼수록 이 결혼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상견례는 했지만 아직 날도 안 잡았으니 빨리 헤어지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주변에 결혼한 친구가 없어서 물어볼 데가 없어 글을 써봅니다. 외할머니께 인사 가자고 하는 제가 이상한 건가요?
후기입니다. 오랜 시간 고민 끝에 헤어지기로 마음먹고 남친에게 만나자 했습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한번 정이 뚝 떨어지니 더 이상 재고해볼 필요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속 곱씹어 생각할수록 제 발로 헬게이트에 걸어 들어가는 꼴인 것 같기도 했고요. 사실 톡으로 헤어지자 할까도 생각했었지만 그건 이 남자가 말하는 예의가 아닌 것 같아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냥 만나자 하면 안 나올까 싶어 화가 풀린 척 평소대로 만나자 했더니 바보같이 넘어오더라고요. 약속 장소에 도착했더니 아무렇지 않은 척 뭐가 먹고 싶냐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생각 없다 했더니 아직도 삐졌냐입니다. 그러면서 생각도 많이 해봤고 아는 형님들한테도 물어봤더니 당연히 인사하러 가야 한다 했다네요. 그러니 인사는 가잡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 결혼 날짜가 잡히고 나면 확실하게 인사하고 도장을 찍고 싶답니다. 아직은 불편하다고요. 그래서 그냥 불편하면 가지 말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야 내 맘을 알아주는 거야. 사실 남자들 다 처갓집 어렵게 생각해. 더군다나 어르신은 더 어려워. 근데 나는 보통 남자들보다 더 그런 것 같아. 하면서 실드를 치는데 헛소리도 참 가지가지 한다 싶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런 남친을 바라보며 제 손에 끼어져 있던 커플링을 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나도 오빠가 불편해졌어. 결혼하는 것도 불편해졌으니 안 할 거야. 하고 말했습니다. 제 말에 얼굴이 확 굳어지며 결혼이 우스워. 어린애라서 뭘 모르는 것 같네. 어른들끼리 다 만나고 얘기까지 잘 나눴는데 겨우 할머니 안 찾아뵙는다고 결혼을 하네 마네 하며 난리가 났습니다. 웃긴 건 남친과 제가 3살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린애고 나발이고 다 모르겠고 나한테 소중한 가족한테 인사도 못 갈 정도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결혼할 필요는 없어. 그건 이쪽에서 사절이야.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갑자기 달래더라고요. 인사를 안 간다는 게 아니라 나중에 갈 테니 시간을 달라고요. 그냥 필요 없다 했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우리 집을 불편해하는데 결혼한다고 편해질 것 같아. 불편하다는 핑계로 우리 집은 한 번을 안 갈 것 같아. 톡 까놓고 말해서 내가 오빠네 집에 갔을 땐 안 불편했을 것 같아.
오빠가 불편해하는 만큼 나도 어색하고 불편했어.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가족이고 이제 결혼하면 한 식구라 생각해서 어색한 거 참고 노력한 거야. 그 정도 성의도 못 보여줘. 하고 말했더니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여자는 원래 애교도 좀 있고 어른한테 잘하고 그러는 거 아니냐고요. 며느리 될 사람이 그 정도도 못하냐고요. 그래서 사위 될 사람인데 처갓집에 그 정도도 못하냐 했습니다. 다 필요 없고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 우리 사이도 여기서 끝이다. 만약 부모님께 말씀 못 드릴 것 같으면 내가 얘기하겠다. 하면서요. 그랬더니 진짜 이래야겠냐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묻는다 하기에 이래야겠다 했습니다. 여자는 원래 며느리는 원래 그런 소리 하는 사람과는 같이 살아갈 수 없을 것 같다고요. 그러고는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나가면 끝이라 하기에 무시하고 나와버렸습니다. 이제는 전남친이죠. 혹시나 집에 찾아올까 싶어 남동생한테 잠깐 제 집에서 같이 지내자 했습니다. 해서 지금 동생이 와 있네요. 동생이랑 맥주 한잔 하면서 마음을 달래고 내일쯤 부모님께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안 그래도 너무 빨리 결혼하는 거 아니냐며 서운해하셨는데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남자였다는 걸 알게 되면 더 속상해 하실 것 같아 그냥 헤어졌다 하려고요. 아직 어린 나이이니 더 좋은 사람이 찾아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 무슨 개떡 같은 말인지. 사위될 사람은 처가댁 외할머니한테 가서 인사하면 안 되는 건가요? 별 거지 같은 이유가 다 있네요. 너는 며느리 될 사람이고 나는 사위 될 사람이다. 제가 본 최고의 멍멍이 소리입니다. 헬 게이트 벗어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두 번째, 역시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셔서 그런지 자존감도 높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시네요. 어찌 저리 소름 끼치는 멘트를 아무렇지 않게 해대는지. 어디 조선시대에서 왔대요? 좋은 남자들도 많습니다. 그러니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세 번째, 세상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발전하고 있는데 겨우 서른인 놈이 저 따위 사위질을 생각하고 있는 건 왜일까요? 아무튼 정말 잘하셨습니다. 앞뒤 없이 여자는 원래 그래. 이러는 사람치고 제대로 된 인간은 없다고 봅니다.
네 번째, 여친은 며느리 될 사람이니까 니네 집 어르신 뵙는 건 당연한 거고 지는 사위 될 사람이니까 여친 집 어르신 뵙는 게 불편해서 어르신이 올라오면 뵙겠다. 뭐 이런 정신 나간 놈이 다 있대요. 누가 지네 집이 편해서 갔나? 진짜 미친 소리도 가지가지 합니다. 잘 헤어지셨어요. 지금도 저러는데 결혼하면 모든 일을 여자한테 맡길 놈입니다. 다섯 번째, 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으면 저런 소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마인드가 어찌 저 따위예요. 벌써부터 저러는데 결혼하면 볼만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어른한테 인사 가는 건데 별놈의 핑계를 다 대네요. 파혼 사유를 꼭 그 남자 부모님한테도 알려주세요. 자식 참 더럽게 키워놓으셨다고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